운무가 낀 산봉우리 아래 장흥과 고흥, 보성에 걸친 수산자원 보호구역 득량만이 있습니다. 식량을 얻는다는 뜻의 득량이란 이름처럼 여기는 천혜의 바다 곳간입니다. 바다가 맑은 숨을 쉴 수 있는 건 펄의 3분의 1을 차지한 잘피 덕분입니다. 무성하게 우거진 잘피는 물고기들의 산란처가 됩니다. 또 오염된 갯벌을 살려 물을 깨끗하게 하는 역할까지 하고 있죠.
역시 여가 좋긴 좋아.
<laughs>
섬이 어릴 때 와보고 오니까 좋네.
예. 해삼 전복 많이 나와 있어.
해삼도 있고.
예. 뭐 이제 집에 들어가면 막 엄마한테 꾸중 듣고 수원 바다에서 짐질만 캐먹고 왔다고 이제 엄마들한테 꾸중 되게 듣고 그러는데, 이거 하나 살 나오잖아요. 이것만 얘 하나 나온 거야. 이거. 옛날에 요것이 먹어도 이것만 먹어도 배 불렀었어.
잘피 밭으로 모여드는 물고기처럼 동네 아이들도 그랬습니다.
와, 막 이제 뻘떡게 올라네, 뻘떡게. 에이, 오늘 또 뻘떡게 또
그때 함께 고기잡이하던 생선들도 여전히 올라옵니다.
크다, 커. 조심해라. 요 주둥을 잡고, 요 까꾸리가 없으면 안 돼. 까꾸리를 해야 돼. 가시 조심해야 돼. 가시 찌르면 아주 바로 죽네, 죽어. 어찌 아픈지. 자, 이게 모래감으로 최고 생선 쇠미입니다. 쇠미. 가시 도가게 생겼죠? 아따, 그럼 맛있게 생겼네요. 통통하니 아주 끔찍하니요.
복어와 비슷한 맛을 내는 쑥이미는 우악스런 모습 때문에 범치라고도 불립니다. 쑥이미는 산란기인 지금이 가장 맛있을 때입니다.
이게 이제 열무김치인데,
물회로 먹는 것이 쑥이미의 제맛을 즐기는 방법이라고 하는데요. 푹 익은 열무김치와 된장만 있으면 시원한 맛의 쑥이미 된장 물회가 뚝딱 만들어집니다.
맛있는데.
좋네. 이 맛으로 시골에 내려와서 물에 먹으러 오지.
야, 배에서 먹게 하자. 집에서 먹으면 여기다 이제 얼음도 좋고.
근데 여기서 먹으니까 덜, 진짜 아니 막, 아유, 막 다 넘어가려고 하는데 다 넘어가.
예, 그러지. <laughs> 예.
<laughs> 아, 진짜 아니 꿀맛이구만 꿀맛.
벌떡게로는 된장국을 끓입니다. 게에서 감칠맛이 우러나오기 때문에 다른 양념이 필요 없죠.
싱싱하니 좋네. 요새 게가 저 알이 꽉 차갖고 좋다 맛이요. 알이요.
아니 꽉 탱탱 아니 탱탱.
살 봐야 가요. 꽉 차고 좋네. 맛이 있지. 아따, 살 꽉 차네요.
벌떡게의 원래 이름은 민꽃게입니다. 천적이 오면 집게를 위로 쭉 뻗어 올리고 벌떡 일어선다고 해서 지어진 이름이죠. 벌떡게찌개는 해장국으로도 그만입니다. 석약이 바다의 그림자를 드리울 무렵 잘피 사이를 오가는 풍부한 식재료들과 어린 시절 추억까지 곁들여진 밥상이 차려집니다.
덮밥도 먹고, 게도 먹고, 또 찜질. 자, 아따요. 씨 머리가요. 기가 막히네. 자, 한 조각씩 해봐.
끝내주네.
머리가.
아유 진짜 왜 이렇게 맛있어. 진짜 이런 맛을 나 진짜 이런 맛을 많이 기대하고 내려왔었는데 진짜 형님이 이렇게 딱 해주니까 진짜 맛있네.
그래도 그 옛날 그 엄마들 해준 맛은 못 따라가지.
아 그래도 아니 그 맛이 나는 것 같아.
그래도 그런 생각이, 예.
아 진짜.
<laughs>
도시살이에 팍팍해진 마음이 옛 맛에 노근히 녹습니다. 바닷물을 가득 밀어놓았다가 썰물이 되면 비옥한 바다 농토를 내주는 득량만. 갯벌 한 평이 쌀 한 섬이란 말이 있죠. 손을 분주히 놀리는 안악들은 지금 쌀 한 섬을 캐는 중입니다.
바지락 캐신 지 얼마 됐어요?
시집 와서 캐으니까 한참 됐죠? 20한 5년 가까이 됩니다. 아직도 서투릅니다. <laughs> 저는 남포에서 최고로 꼴찌로 바지락 팝니다. 예. 여기 옆에 아줌들은 보통 한 번 파면 한 그거 40, 50kg씩 파는데 저는 한 20kg 파면 헥헥거립니다.
절반도 못하네요.
그러죠? 절반만 해도 감사하죠.
물드네 얼른 가세. 낙지나 잡으러 갈란다 나는. 에이, 얼른 가 잡아갖고 오서.
물이 들어오는 갯벌로 서둘러 나갑니다. 낙지 구멍은 물이 차면 잘 보이지 않습니다. 그런데도 거침없이 펄 속으로 손을 넣는 건 오랜 세월 갯벌을 누비고 살았기에 가능한 겁니다.
낙지 잡았다.
기술자, 기술자.
응. 완전히 기술자. 우리 동네에서 제일 기술자.
바지락 캐시다 말고 왜 낙지 잡으세요?
동생들 반지락 가서 반지락 겨다니까 낙지탕 해주려고 잡았어요.
이웃 언니와 자매가 되고 이웃 할머니가 친정 엄마가 되는 것. 같이 밥 먹는 사람, 식구란 이런 의미가 아닐까요? 바지락이 끝물일 때라 젓갈을 담그기로 했습니다. 까는 수고를 다하고 나면 바지락 젓갈 담그기는 식은 죽 먹기입니다. 굵은 소금에 조물조물해서 독에 담아두면 되죠.
에이, 요거 식초 넣어서 해 무치 마세요.
이 마을 주민들에게 회무침은 막걸리 식초가 들어가야 진짜랍니다. 새콤한 맛이 아닌 시간이 삭혀낸 달큰한 맛이 나야 하기 때문입니다.
맛있다. 너무 맛있네.
맛있다, 진짜 맛있다.
언니가 너무 맛있게 무쳐갖고 진짜 맛있네. 반지락이 싱싱하니까.
이번엔 낙지탕 육수를 준비합니다. 바지락은 국물 음식에 참 좋은 녀석입니다. 몇 개만 넣어도 입안에 착 감기는 맛을 내주죠. 바지락에서 뽀얀 육수가 우러납니다. 여기에 낙지 한 마리를 넣으면 보양식으로 그만입니다.
아따, 맛있겠네. 아주 걸게 해갖고.
와, 옆빨리 언니가 낙지를 잡아갖고 내가 일하고 잘 먹고 마요. 어.
자네는 언니도 잘 뒀네.
막걸리 한 잔이 더해지니 한결 넉넉해집니다.
뭐 엄마 같고 언니 같고 동생 같고 전부 형제간처럼 이렇게 우애 있게 사니까 서로 협조하고 하니까 뭐 떠날 거 그런 거는 생각 없고 그냥 잘 살아요. 이제 막 속상하고 마음이 답답하고 하다가도 이 바다 탁 물이 철썩철썩한 건 내려다 보면은 마음이 그냥 하통하니 그냥 다 풀려요. <laughs> 그런 맛에 사는 거죠 뭐.
바다의 생명이 만들어낸 귀한 맛. 득량만 갯벌엔 날것 그대로 펄떡이는 생명의 맛이 있습니다.
작은 섬과 포구들이 고흥반도를 빙 둘러싸듯 감쌉니다. 그 섬들 중에도 하도는 갯장어잡이가 생업인 작은 어촌 마을입니다. 갯장어잡이가 시작되는 5월부터 이 마을에는 남녀노소 노는 일손이 하나도 없을 만큼 바빠집니다. 배에서는 출어 준비에 여념이 없습니다. 갯장어를 유인할 미끼는 전어입니다. 부인이 전어를 손질해주면 남편은 바늘에 미끼를 끼우죠.
살은 이렇게 야피 금은 살이 이렇게 떨어져 나가 보니까 물속에서 떨어져 나가 버리고요. 이게 깊이 걸어서 뼈를 걸어줘야만이 안 빠지죠. 그래 미끼가 오래간 시간이 오래 버티고 있는 거죠.
하도에서 백길로 30분, 봇돌바위가 갯장어의 주 서식지입니다. 부표를 던지자 아내는 일정한 간격으로 미끼를 바다에 던져 넣습니다. 위태로운 배 난간에 앉아서도 어찌나 빠른지 손이 안 보일 정도입니다. 남편은 틈틈이 아내의 움직임을 살핍니다. 아내의 미끼 던지는 속도에 맞춰 배의 속력을 조정하죠.
5월달부터 6, 7월달이 제일 제철이고요. 자, 8월달부터는 갯장어가 좀 기름을 많이 차요. 이 뱀같이 이 겨울에는 동면을 해보기 때문에 동면하려고 이제 영양분 습축을 하기 때문에 8월달부터는 기름이 좀 많이 차죠.
어둠이 짙어지자 본격적인 조업이 시작됩니다.
자, 밤에 이게 야영색이라 밤에 일단은 빼야만이 고기가 많이 무니까.
고소한 전어의 유혹을 못 이긴 갯장어들이 벌써부터 올라오기 시작합니다. 닥치는 대로 물고 한 번 물면 놓지 않는 습성이 있는 갯장어. 동족의 몸을 물고 늘어지는 사나운 놈도 있습니다. 그래서 낚싯바늘을 일일이 분리하는 대신 수조에 칼을 박아놓고 낚싯줄째로 잘라버립니다.
어느새 날이 밝았습니다. 밤새 노곤해진 몸을 풀고 허기를 달래기 위해 식사를 준비하는데요. 지난밤 잡은 갯장어가 아직도 팔팔합니다.
무면은 피가 나고 겁나게 아파요. 고기가 억세요, 억세.
수십 년간 다져진 능숙한 솜씨로 장어를 손질합니다. 민물장어나 먹장어는 주로 구이로 즐기지만 자연산 갯장어는 신선한 그대로 회를 처먹는 게 가장 맛있다고 합니다.
약간 이 장가시가 약간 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약간 비슷하게 있으면은 부드럽지요.
거친 물살을 휘저으며 단련된 탱탱한 살. 씹으면 씹을수록 고소한 맛이 우러나는 잔가시가 어우러져 여느 생선회에서는 느낄 수 없는 오묘한 맛이 납니다. 갯장어는 회 말고도 다양하게 조리해 먹을 수 있는 식재료입니다. 갯장어에 하얀 속살을 발라 잘게 다져 넣어 김치도 담그죠.
이렇게 장어를 넣어갖고 이렇게 버물려서.
지역마다 김치에 다양한 해산물을 넣기도 합니다. 장어를 넣는 걸 보니 그만큼 이곳에 장어가 흔했다는 뜻이겠죠. 겉절이처럼 버무린 갯장어 김치, 매콤새콤 신선한 맛을 냅니다. 이번엔 갯장어를 뼈째로 넣고 푹 삶습니다. 이 마을에서 가장 흔하게 해먹던 갯장어탕을 만드는 중입니다.
아, 이거 갈아갖고 이제 국을 끓이면 추어탕처럼 돼요, 이것이. 싹, 예, 우거지 넣고.
갯장어가 들어갔다는 것만 빼면 조리 방법은 추어탕과 같습니다. 시래기를 불려 된장과 들깨가루에 팍팍 치대 넣은 뒤 은근하게 끓여내죠. 갯장어탕은 이가 좋지 않은 어르신들도 후루룩 속 풀어내기 좋은 음식입니다. 하도 마을 항구에 칼질 소리가 요란합니다. 갯장어 잔치를 준비 중입니다. 마을을 지키고 아이들을 돌봐오신 어르신들에게 보답하는 자리죠.
우리 마을에는 전적 장어를 이렇게 잡아요. 이렇게 해마다 한 번씩 이렇게 장어를 잡아가지고 이렇게 잔치를 한 번씩 한답니다.
뼈를 바르고 내장을 빼낸 뒤 얼음물에 담가 살을 탄탄하게 합니다.
이거 먹으면요, 각시 없던 사람도 각시가 생기고 이혼도 없고 각시가 나간 적도 없고 <laughs> 바로 전통 있는 마을이 우리 마을이.
잘 손질한 갯장어를 어디론가 가져갑니다. 도착한 곳은 햇볕이 잘 드는 뱃머리. 여기에 그물을 놓고 쭉 널어 말리는데요. 이렇게 너댓 시간을 충분히 건조시킵니다. 꼬들하게 잘 말린 갯장어는 구이용입니다. 달라붙지도 않고 쪼그라들지도 않을 뿐더러 아무 양념을 하지 않아도 쫄깃한 맛이 그만이라고 하는데요. 이곳 사람들이 아니고서는 맛볼 수 없는 특미랍니다.
육지에 있는 그 친구들이요. 하도 학생들은 이 장어를 개도 물고 다닌다는 그 이제 속담을 그 친구들이 이제 우리들 건들라고 자기들은 못 먹고 우리들은 흔하니까 이게. 근데 요즘에 이제 뒤에 가지고 좀.
이번엔 갯장어 몸통에 잔 칼집을 넣습니다. 장어를 통째로 토막내 끓였다고 해서 음식의 이름이 갯장어 통탕입니다. 뭉근한 불에 솥을 걸고 갯장어를 넣어 육수를 진하게 우려냅니다. 된장과 마늘, 고춧가루를 넣고 씹는 맛을 더하기 위해 머위대도 들어갑니다. 갯장어 통탕은 여름 보양식으로 속풀이 해장국으로 즐겨 해먹던 음식입니다.
그러니까 여름에는 이거 이상이 없어요. 보양탕 이거 딴 거 먹을 필요 없어. 이거 제일이요.
아, 잘 끓었네. 맛있겠다.
맞는 거 사람이 미치겠네 만나서.
갯장어 통탕은 장어 특유의 개운하고 진한 풍미를 그대로 느낄 수 있습니다. 구수한 갯장어 내음이 온 마을로 퍼졌습니다. 대를 이어 먹어오고 평생을 먹어도 물리지 않는 맛. 하도 사람들이 말하는 갯장어의 맛입니다.
땅이 많아 더 좋은 거요. 뭐 소고기, 돼지고기가 좋다 해도 땅이 많아 5년에는 의미가 있어. 그게.
바다가 키워낸 맛을 지키며 어부를 천직으로 삼아온 사람들이 있는 곳. 갯장어의 섬 하도에는 행복을 낚는 어부들이 살고 있습니다. 농부들의 손길이 바빠지는 6월, 한 해 쌀농사가 시작됐습니다. 이제는 기계가 있어 수고로움은 덜해졌지만 일손이 턱없이 부족한 농촌에서는 지금도 서로서로 손을 보태 농사를 짓습니다. 마을의 수호신 솟대에 오리 한 마리가 앉아 있습니다. 우리 조상들은 풍농을 기원하며 솟대를 세웠는데요. 대표적인 철새이자 물새인 오리가 비를 가져다주고 또 홍수 같은 재해를 막아준다고 믿었습니다. 전남 지역에서 오리는 마을의 수호신일 뿐만 아니라 농부들의 최고의 보양식이기도 합니다.
보통 이럴 때도 많이 오탕하고 놀 때도 먹고 또 농촌 사람은 일이 피곤하면 오탕 끓여 먹고 그래.
보약이지.
보약이지.
모내기가 시작되는 이때면 한 해 농사를 잘 지을 수 있길 바라며 마을 잔치를 여는데요. 여기에 빠지지 않는 것이 바로 오리, 그중에서도 오리탕입니다. 이곳 오리탕에는 들깨가 들어갑니다. 옛날 방식 그대로 갈아야 고소한 맛이 더해진다는데요.
손은 아파도 괜찮아요. 옛날에 이거 가서 해 먹어봐서 이럴 수밖에 없어.
네, 이것이 맛은 진짜라고. 맛있는 거 이렇게 해야 돼. 이렇게 해야 맛은 진짜.
들깨를 정성껏 간 다음 체에 걸러 들깨 물을 받아냅니다. 여기에 고추 등 갖은 재료를 갈아 넣고 된장으로 간을 맞춰 걸쭉한 양념을 만들죠.
아니, 그만, 그만.
어머니 이런 거 누구한테 배우셨어요?
이거요? 저는 우리 친정 엄마한테 배웠습니다.
다른 거는 몰라도 오리탕은 우리 친정 엄마가 잘 하셨거든요. 거기서 조금 배웠어. 사람 죽겠어. 오후에 또 가야어.
초여름이 되면 어머니는 집오리 한 마리를 잡아 오리탕을 끓여주시곤 했습니다.
가만히 있어. 이거 좀 넣고.
이제는 집오리가 거의 사라졌지만 어머니의 손맛은 딸들에게 전해져 그대로 남았죠. 머위대 역시 오리탕에 빠지지 않는 재료입니다.
이 향이 엄청 좋아, 향이.
심었어요. 오리탕 해 먹으려고. 오리탕은 이것이 제일 좋지요. 맛있고.
머위대 외에도 고구마순, 토란대 등 제철에 나는 나물들을 넣고 함께 끓여내면 구수한 들깨향과 진한 국물이 일품인 남도의 대표적인 보양식 오리탕이 완성됩니다. 옷을 다려 만든 육수에 푹 끓여낸 오도리 백숙도 보양식으로 빠질 수 없죠. 고단백 식품인 오리는 건강에 이로운 불포화 지방산이 풍부한 식재료입니다.
아, 오리 살을 뜯어먹고요. 그 국물은 마셔요, 그냥. <laughs> 마시면 좋은 보약이에요. 국물이 최고예요. 아주 이거는. 맛있다게. 나는 옷딱 먹을라네.
푹 삶아진 오리에 보글보글 끓는 뽀얀 육수까지 보는 것만으로도 든든해집니다. 마을 주민들이 일손을 놓고 모였습니다. 한창 바빠질 시기를 앞두고 든든히 한 끼를 나누며 서로 기운을 북돋아주는 시간입니다.
이렇게 농촌이 바빠질 때 이게 보신을 하고 먹고 딱 우리가 농사를 짓는 힘이 솟아.
이 한 그릇
그래서 이 오리탕을 먹는 거야.
오리탕 드시면 그래도 1년 농사 잘 되시겠네요.
아이고, 오리가 힘있게 날다시피 우리도 힘이 솟지.
오리는 서민들이 즐겨 먹던 식재료였습니다. 배를 넣어 만든 오리 배 백숙은 기관지가 좋지 않은 어르신들에게 대접하던 음식이죠. 다른 재료 없이 오리에 배만 넣고 푹 삶아 만든 오리 배 백숙. 신나게 한 마리 뜯으면 기력이 생겨난답니다.
뱃속에 배를 가득 채우고 지푸라기로 잘 묶은 오리를 1시간 이상 끓는 물에 넣은 후 푹 삶아냅니다.
자꾸 이제 빼면.
특별한 양념 없이도 배에서 단맛이 우러나 살코기와 국물에서 달짝지근한 맛이 난다는데요. 조금 심심하다 싶으면 소금으로 간을 맞춥니다.
아따 맛있다. 진짜 진국이라 맛있네.
이번에 만들 요리는 힘을 좀 써야 합니다.
돼지고기고 닭고기고 좀 비계가 달려 있어야 더 고소한 것 같아. 몸에는 안 좋다게도 그 달려야 맛있어. 여하튼 그냥 삶아 먹으면 퍽퍽하고 맛이 없어라.
살코기가 부드럽게 물러질 때까지 칼로 수없이 다져 만드는 오리 떡갈비. 손이 많이 가기 때문에 특별한 날에만 먹는 음식이었죠. 여기에 향긋한 내음을 더해줄 색다른 재료도 함께합니다.
이렇게 저거 구울 때, 떡갈비 구울 때 곁들여서 구우면은 좋아요. 맛있고.
오리 떡갈비를 구울 때 늘 한쪽 자리를 차지했다는 더덕.
이렇게 구워가지고 곁들여서
옛날 어르신들은 더덕 고추장구이가 없으면 밥 못 먹는다 하셨다는데요. 고추장 양념을 발라 살짝 구워낸 더덕구이는 최고의 밥도둑이었죠.
가슴살 좀 찍고 많이 다 안 쓰니까.
뜨거운 보양식도 좋지만 여름 밥상에 시원한 냉국 한 그릇 없으면 허전하죠. 동치미 국물에 오이, 양파, 고추 등 채소를 썰어 넣고 푹 삶아 잘게 찢어낸 오리고기를 고명처럼 올립니다. 물론 얼음도 동동 띄워야겠죠. 곧 다가올 여름도 오리 밥상 앞에선 줄행랑을 칠 것 같습니다. 한 해가 반이 지나갔습니다. 정신없이 달려온 지금 한 호흡 쉬면서 오랜 세월 우리 몸을 보호해줬던 오리밥상으로 다시 뛸 준비를 해보는 건 어떨까요?